어, 걸었어. 걸었어, 걸었어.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한탄강 청년어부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여기 울진 바다 낚시를 하러 왔는데요. 제가 울진에서 영상을 몇 개를 찍었었는데 항상 실패해서 한 번도 올리지 못했습니다. 아 근데 오늘 이 바다 낚시 이 어종은 솔직히 뭐 광어나 뭐 농어 뭐 그런 건데 뭐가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같이 오신 분이 계시는데요. 네.
아, 아, 제가 제가 또 낚시도 여기서 오래 했거든요. 아, 아 제가 또 한 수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역시 프로님. 아 그러면 이렇게 헌터팡님이랑 같이 어 그쵸 여기 넓은 데서 <laughs> 여러분 그러면 가시죠.
네, 오늘, 오늘 쏘가리 낚시 맞죠? 가시죠.
지금 여기 울진에서 제일 유명한 이 반도낚시 이 사장님 아드님인데요. 한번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반도낚시 아들입니다.
아 사장님 낚시 경력이 어떻게 되세요?
낚시 경력 얼마 안 되지만 하루도 빠짐없이 낚시를 하고 있어요.
와 역시 그러면 오늘 이 어떤 걸로 쓰신다고 하셨죠?
이 메탈로
아 메탈이요? 아 이거는 어떤 게 잘 물어요?
운이 좋으면 광어도 물고요.
어 네네.
성대 양태가 뭅니다.
야 여러분 그러면 이 메탈로 한번 낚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낚시하기 전에 이 릴을 사가지고 감는 것도 있는데 그거 한번 보시고 낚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온 곳은 여기 울진 반도 낚시 울진에서 제일 유명한 낚시점인데요. 여기서 제가 릴을 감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합사랑 이 웜이랑 네네네 요거 요거죠?
합사를 감아주면 됩니까? 네, 맞습니다.
네 이게 몇 호인가요? 1.25 1.25 그리고 웜이랑 이거 지그 헤드 네 이렇게 샀습니다.
1.25네요. 예, 지그헤드.
이거 금방 가- 감기나요?
그 이제 릴 사이즈에 따라서 합사줄이 150m거든요.
네. 네네.
그래서 다 안 감깁니다.
아
그러니까 줄이 모자라다는 이야기죠. 그럼 불편하니까 제가 밑줄을 나일론줄로 감고 그 위에 감기 위해서 몇 번 풀었다 감았다 해야 돼.
그쵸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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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감사합니다. 어, 지금 여기 바다 상황인가 봐요.
예, 실시간.
어, 어, 파도가 그렇게 세진 않네요 지금.
예, 바람이 지금 서풍, 예고, 지금 현재 바람은 남동으로 나오는데 실제로 바다는 약간 서풍이네요.
2.7. 네. 네네. 아, 아 지금 합사 감으신 거예요?
맨 밑에 감고요. 예, 그 다음 이제 길이라, 길이를 얼마나 해야 될지 모르니까 그 위에다가 나일론줄을 감아서 길이 판단을 하는 거예요.
네네네. 네. 아,
그래서 이제 감습니다.
네. 오. 어, 좋다. 네, 여러분 지금 이 메탈로 한번 캐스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낚시 좀 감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오늘 열심히 한번 어 지금 사장님 한번 보여주신대요. 예! 저도 한번 캐스팅 해보겠습니다. 캐스팅! 이야, 멀리 나간다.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밑에 바닥을 찍어야 됩니다. 바닥을 찍으면 바로 이렇게 그냥 감아주면 물 거예요, 와서. 과연 호핑 호핑 여기도 쏘가리 낚시 제가 좀 배웠는데 호핑 호핑이라고 있거든요. 호핑 호핑 여기도 호핑 호핑이 되나? 아 어렵네.
열 줄이 더
형님 잡으셨어요?
아니요.
어, 너무 어려워 이거.
진짜 어려워요 지금.
이게 느낌이 좀 안 나요 뭔가가. 천천히 감으라는데 천천히 감으라고 하더라고요.
천천히요.
예.
아, 저 지금 빨랐나요?
조금 많이요. <laughs> 느낌이 와요? 뭔가 좀 살짝 좀 끌어당기는 느낌이 오긴 있죠.
네, 아 근데 뭐가 물어야 느낌이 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진짜 입질은 지금 그 느낌이랑 다르잖아요.
빵 오잖아요. 네.
그죠? 아 이거 오늘 잡을 수 있을까 이거?
내일 선상 타실까요?
아 그냥 집에 가죠. <laughs> 내일 내일 가죠 내일.
아, 아, 피렘이라도 잡아야죠.
네 여러분 그러면 열심히 그래도 아 한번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요 잡았어.
몸에 왔어요?
예 왔어요 왔어.
와, 뭐예요, 뭐예요?
어 몰라요.
뭐 같아요?
아 저는 바다 <laughs> 잘 몰라가지고 오, 오 여기 앞에 뭐가 많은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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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올려보세요, 올려보세요.
오 잠깐만 힘써요.
무거워요?
어 무거워요.
무거워요?
무거워요 무거워. 아 호핑 호핑이 나왔어요. 호핑 호핑.
호핑 호핑이 뭐예요?
예 호핑 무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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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대 아니야, 성대?
아니 이게 톡톡 치, 치니까 갑자기 확 물더라고요.
쏘가리네.
어 그런가 봐요. 어 쏘가리가 있네 여기. 다금바리 아니야 이거?
뭐 빅발이 아니야?
오 잠깐만요. 어, 어 저기 온다.
어디, 어디 온다, 온다.
아 성대.
뭐예요? 어이.
성대예요? 어우 예, 근데 큰데요?
성대예요? 오오오, 거기 올려보세요, 올려보세요.
우와. 어우 무거워요.
야!
잠깐만 이게 입에 걸린 게 아니고?
아, 배에 걸렸네. 그래서 무거웠구나.
어, 야 잡았다.
우와! 첫수, 첫수. 자, 여러분 성대입니다, 성대. 이 성대가 왜 성대냐면, 아, 아이씨.
야 성대. 오 조심하세요.
아우, 아우, 칠 뻔했네.
근데 이거 어떻게 이렇게 잡히죠 근데?
그리고 저, 접으신 분이 알죠. 저한테 물어보시면.
근데 입에 왜 안 걸려 있어요?
뭐 이게 얘 공격할 때
예.
아,
메탈이 빗나갈 수도 있고.
아 제가 조금 늦게 템질했나요?
아, 공격을 하려고 왔는데 여기에 걸려버린 거죠.
대박. 뽀록.
방생 방생 하나요?
어, 잠깐만 한번 보여주려고요.
네네. 예.
아이고, 아프게, 아이고.
어 미안하다.
근데 사실 저도 고기 잘 못 만져요.
어쩐지 어쩐
아니, 매일 고기, 매일 낚시 나가신다는 날개 한 번만.
오, 오, 오.
잘가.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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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요. 또 잡으면 돼.
괜찮아요. 아, 저 성대가 날개가 있잖아요, 원래.
아, 예.
예, 그래가지고 진짜 예쁜데 어차피 내일 선상 사면은 뭐 무수하게 나온다고 합니다.
그렇죠. 더 큰 거.
아, 근데 또 내일 안 나, 성대 챙겼어야 되나?
그러니까. 네, 여러분 지금 계속 던져보고 있는데 아 처음에 운이었나 봐요. 안 잡히네요. 아 이게 바다낚시가 또 어렵습니다. 이 낚싯대를 샀으니까 제가 아주 열심히 공부를 해가지고 바다낚시 많이 해서 고기 잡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입질 이렇게 주는 것도 맞는지 모르겠네. 한 마리만 더 잡혀라. 아 한 몇십 번을 던져도 딱 한 마리 잡았습니다. 그것도 솔직히 입에 걸린 것도 아니고 그냥 몸통에 걸린 거예요. 아 내일 이 반도낚시 사장님께서 배를 태워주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내일 아침 새벽같이 가가지고 배 타고 가가지고 한번 광어랑 뭐 우럭 뭐 그런 고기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워킹 어렵네. 배는 또 치트키잖아요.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 한 4시 반 정도 됐는데요. 한 3시간 자고 나왔어요. 오늘은 바로 요 아주 멋있는 배를 타고 갈 겁니다. 반도낚시 사장님의 배. 아 이거 타고 한번 광어, 농어 뭐 이것저것 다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광어.
기다려라. 이젠 배 타고 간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laughs> 아유 이렇게 배를 준비해 주셨습니다. 아 사장님 덕분에 이렇게 배 타서 반도낚시 많이 사랑해 주세요. 저희가 좀 못 잡을까봐 저희 오늘 도와주실 분이 계시는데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 간단하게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질에서 거주 중인 환경제라고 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예.
아 오늘 좀 잡을 수 있을까요?
고기 마음이죠.
아 최근에 혹시 낚시 언제 나가셨어요?
최근에 어제까지 늘 항상 맨날 시간만 되면 나가는 예, 예.
아 그러세요? 어이구 대단하십니다. 어, 뭐 잡으셨어요?
어, 어제 같은 경우는 그냥 은어, 예.
아 은어요? 아 감사합니다. 그러면 여기 사장님이랑 같이 한번 낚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인트에 도착했는데요. 지금 21g짜리 지그 헤드랑 요거 뭐야? 이거 웜 한번 해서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양태입니다 양태.
어 선장님 잡았어요?
이야 역시 선생님 우와 이거를 뭐라고 부른다고 하시더라고요.
이야 좋네.
양티, 양티.
아 양태 말고 그 뭐?
오,
오
어, 야야야야야야.
오,
크로커다일.
아 크로커다일. <laughs> 이거 왜 크로커다일이에요 사장님?
악어같이 생겼잖아.
오 그러네.
아,
진짜 아와씨 생겼네.
아마존 악어.
광어 사촌입니다.
아, <laughs> 아 그래도 한 마리 봤다.
이게 굉장히 날카롭거든요.
아 위에 가요?
네, 여기 날카롭고,
아.
아 조심해야겠네.
네.
자 이게 양태로 가는 건데 오유 악어같이 생겨가지고 그냥 동네에서 크로커다일이라고 부른답니다.
가만있어!
그 여자친구 생기시려면 야- 약간 박력 같은 거 좀 보여주셔야 되는데 가능할까요?
가만있어!
가만 있어.
가만있어. 와 이거보다 큰 건 더 크죠?
네, 엄청 크죠? 진짜 악어같이 생겼어요.
와 일단 이,
그-
어.
이- 이만한 양태도 처음 봐요 지금.
저도요. 저 원투로 잡아본 것 같아 이거. 반만한 거.
아 제대로 먹었네.
예.
아 맞다 이거 잡으면은 에?
오늘 횟감, 횟감 안 필요하신가요? 횟감 안 필요하신가요?
어 일단 다 챙겨야죠 저희 뭐
저녁 횟감.
무조건 챙겨요.
뭐라도 다 챙겨야 돼요 지금.
이야.
예.
어창에 넣어주시죠.
예. 어 그거 맞다 선물 선물 선물.
어 선물 선물.
어창 여기 선물.
따라다라따.
이야 뭐야 이거.
와 뭐야? 우와 이거 뭐예요?
농어 농어.
농어예요? 이, 이, 이거 한 80 될 것 같은데요?
이거 넣고, 넣어보시죠.
그죠? 일단 넣을까요?
네.
총이네.
어우 야야 와 이거 뭐야?
야, 좀 큰데?
와 이거 지금 꺼내면 감당 안 돼갖고 이따가 한번 꺼내보도록 할게요. 낚시 끝나고 누가 잡으신 거예요?
예.
저희,
사장님.
자, 선물이에요.
대박.
아 감사합니다.
어.
와 대박이다 대박.
우리 저희도 잡죠?
아 빨리 잡아요 잡아요 잡아요.
예.
광어 한 마리만 잡아도 이거 점심 먹겠는데?
그러니까 아.
어때요? 아 너무 아깝다.
어.
아 자 두 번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잘 빠지네.
아니면 성대.
어.
아 광어였으면 좋겠다.
아니에요.
아 100% 아니에요?
100% 아니에요.
어.
어, 낚시 1년 차인데 지금. 아, 어떻게 잡지? 아, 어떡해. 어떡해. 아, 이거 어떡해.
어, 양태.
어디요? 양태요. 오, 오.
오.
크다, 크다. 아, 아까 거랑 비싸네요. 어유. 자, 크로커다일 한 마리 더 나왔습니다. 이야.
야, 크다.
챙, 챙겨야죠, 챙겨야죠. 예, 다 킵. 오늘 다 킵해야 돼요.
너는 끝났다, 오늘. 인생 망한.
<laughs> 인생 마감.
약간 사장님이 제 나이 물어보시고 놀라셨는데, 어, 사장님 나이 어떻게 되세요?
예. 저요.
네.
34살이야.
오. 요?
광어 사촌, 광어 사촌.
오, 광어예요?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깜짝이야.
양태. 어, 크다, 크다.
아, 또 사장님 또 잡으셨습니다.
아, 역시.
아, 야, 크로커다일 덤, 전문.
어, 더 크다, 더 크다.
야, 오,
와.
연풍 연풍 나와.
와.
연풍 나와.
야, 오, 진짜 사이즈가 커지네.
아, 제가 제가
야, 아까보다 사이즈 훨씬 큽니다.
야.
오, 이거보다 더 큰 것도 올라오죠?
가만히 있어! 저 올라옵니다.
박력 한번 보여주세요.
가만히 있어!
아, 이렇게 박력이 없을 수가.
가만 있어.
오, 와. 야, 이거 사- 한 40, 45 되겠는데?
멋인데 여러분 저 멀미가 좀 있었어가지고 이제 좀 괜찮아졌습니다.
어휴, 어휴.
지금 가슴에 다는 고프로를 안 가져와가지고 지금 촬영을 잘 못하고 있는데요.
아우.
잡히면 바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양태죠?
잘하시네.
모르겠습니다.
어, 모르겠습니다. 나왔으면 광어의 확률도 있는데.
과연
아직 모르시겠어요?
네.
성대.
양태.
양태의 확률. 아, 양태 킬러, 양태 킬러.
오 양태 담당.
이야.
양태로 잡고 싶다.
오, 진짜.
왜요?
4점
오, 4점, 4점.
4점 다
4점. 어 제대로 후킹이다.
우와.
오, 오, 오.
오, 내가 바로 빨리.
아유, 저희 둘만 안 나와요.
그러니까 큰일 났네 이거.
이게 짬, 짬입니다, 짬.
네, 카메라에 져줍니다.
아, 와, 힘 좋다.
어, 가만히 있어!
와.
가만 있어.
연락 온다, DM 온다, DM 와.
가만히 있어! 내 친구야.
뒤에 뭐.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인스타 하시나요?
인스타입니다.
어, 만두낚시.
아이디 뭔가요?
아, 오, 맞다.
오.
인스타 아이디가 카톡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아, 여기에 말해야 제 DM이 오죠.
기억이 안 납니다.
형님, 캐스팅 한번 보여주세요. 외쳐주세요.
플라이하래.
<laughs> 아, 깜짝 놀랐네. 물에 빠질 뻔했어요. <laughs> 놀래가지고.
플라이 뭐라고요?
옛날에 키워보 97 하면은 아시죠? 저랑 거의 비슷한 저랑 비슷한 차이밖에 안 하시니까.
오락실 많이 하- 해보신.
아도게.
<laughs> 아, 깜짝 놀랐네. 두 분이서 낚시 많이 다니시죠?
무슨 사이야 우리가?
특별한 사이. 아도겐 날리실 것 같아요.
혹시 낚시하시면서도 빠져보신 적은 없죠?
네 없어요 아직.
아, 다행이다, 진짜.
낚싯대는 빠뜨려 본 적 있습니다.
아, 진짜요?
썰 한번 풀어주시죠.
어떻게, 예.
낚싯대가 동생 낚싯대 세대가 다 제 겁니다 지금. 다 제 겁니다 지금.
아, 진짜요?
현재 물에 빠진 거 다 건져줬거든.
아.
아니 막 이래 던지고 막 이래 던지고 막.
이거 이건 이제 제 겁니다. 이것도 오늘 제 거 될 수 있어요.
아이고, 낚싯대 비싸잖아요.
낚시점 아들 주석이요.
아, 아 맞아. 어, 여러분 여기 다음 카페죠?
카페 예 바다루어 카페.
아.
아, 제가 많은 그 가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초보들도 많이 알려주시잖아요.
네 그렇죠.
저희 저희 같은.
아우, 아, 족 같은 분이.
가족 같은 분위기. 가족 같은 분위기. 예.
아까 막 여기서 어리견하고 그러시던데.
여친구 합니다. 여친구 합니다.
엉덩이. 아 여기다 여친구합니다 써야 되겠다. <laughs> 엉덩이다. 여러분 지금 고기가 좀 안 나와서 다른 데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멀미가 너무 심해요. 오, 커, 커, 커. 어, 반도 사장님.
뭐 같아요?
광, 광어 광어 60, 양태 40.
광어예요?
오, 큰데
어허허. 광어 60%, 양태 40%. 오, 큰데.
휘임새가 장난 아닌데요?
지금까지랑 다른데요?
찾아라.
터져라.
안 돼, 안 돼!
안돼 안돼.
드디어 본다.
아 양태다. 와 근데 와 대형이다.
오, 크다.
와 씨.
오, 야, 야, 따라, 따라.
오
어, 괜찮아.
안돼!
안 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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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아, 야, 크다.
오.
악어다.
조심조 잠깐 나와주실래요?
오, 네.
네, 나오겠습니다. 야, 커요?
우와. 와, 지금까지 양태 중에 제일 큽니다. 어휴, 엄청난데, 이거? 어, 그러네요.
이야, 어, 또 잡았습니다. 또 잡았어.
모르겠어요. 광어일 수도 있는데.
과연, 오,
제발. 아,
양태요, 양태?
양태.
양태 그만 잡고 싶다.
어, 양태 잘 잡으시네.
아, 양태 잡고 싶다.
뭐라도 잡고 싶다. 야, 조금 작아졌다.
아, <laughs> 조금 작아졌다.
오.
와, 양태, 어, 다 챙겨야 돼, 다 챙겨야 돼.
이야.
작아도 챙겨야 돼요.
네, 여러분 드디어 양태 한 마리 잡았습니다. 어, 이쁘다. 아, 계속 잡아볼게요. 어우, 재밌는데?
손맛 어때요?
어, 손맛 좋았어요. 막 근데 뭔가 뭐가 끌려오는 느낌이 들었어서 처음에.
두 땡겨요? 어,
그래서 근데 긴가민가 했는데 잡았습니다. 어, 양태기 씨.
태, 양태 귀신.
어.
아우 사냥꾼.
아, 또 양태. 아.
아이고 아이고.
오늘 근데 성대는 안 나오는 편이죠?
이제 네 오늘 한 마리도 안 나오네요.
그러니까 성대 원래 많이 나온다 했는데 성대 말고 지금 양태가 계속 쏟아지고 있습니다.
예, 장관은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죠.
아, 어부시네.
이제는 뭐 지금 먹을 맛이 돼가지고 자 이제 작은 양태들은 싹 다 방생할게요.
들어가라.
<laughs> 아, 이번엔 성대 나왔습니다. 성대. 오, 너무 이쁘다. 어, 웜 색깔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데?
날, 날개 한번
핑크 핑크.
아야.
펴주실 수 있나요?
아, 이게 지가 피고 싶어서 피, 피고 싶어서 피는 거 아닌가요?
자, 강제로 펴주세요.
박력 박력 보여주셔야죠.
에, 가만히 있어. 오.
어, 이야.
예.
제 옆에 날개 보이시죠? 저게 진짜 어 얘 꺽꺽거리구나.
마, 마, 말하는 거잖아요. 살려달라고.
어.
아 진짜 먹어달라는 것 같은데 제 귀에는. 와 이게 진짜 날개가 있어서 너무 예뻐요.
야.
어 양태귀신. <laughs> 오우.
오.
야 이거 광어 큰 거 잡으면 손맛 미치겠다.
야.
아 양태 양태 아.
와.
아 해.
양태. 야. 오, 드롭봉.
아 감사합니다. 아 손맛 봤습니다. 아.
역시 선장님. <laughs> 뭐 잡았다고요?
아 역시 프로정신 프로정신. 오 진짜 광어 같은데?
진짜로요?
제발 제발.
어, 광어? 올라온다, 올라온다.
따라단 따라단 딴딴딴딴딴딴딴딴
딴 딴 딴 딴 딴 딴 딴.
어,
따라라라라란 따라
제발.
오, 올라온다, 올라온다.
따라 방다
오!
와 광어다
오! 오!
방다 방다 방다
광어다!
광어.
광어다!
우와 광어 광어 진짜 이야.
드디어.
뜰채 없어도 돼요?
자, 뜰채 좀
뜰채 있어야죠.
뜰채, 뜰채, 뜰채 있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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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뜰채!
와 양태 한 여덟 마리 하시고 드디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아우, 해냈네, 드디어.
이야 어야 차, 차 리발릴게요.
오! 어.
야, 배 허연 거 봐라, 이거. 자연산이죠? 100% 자연산. 여기서 잡히는 게 다 자연산이래요.
야.
와, 대박.
끝내준다.
드디어!
드디어 잡았다.
드디어 나왔습니다, 드디어.
아, 한 건 했다.
아, 역시 선장님, 아.
역시 선장님. 아, 머리 아파. <laughs> 아, 찍긴 찍어야 되는데 머리가 아파요.
우와.
이야.
아, 근데 이빨이 있어서.
아, 그니까요. 우와, 대박이다. 와, 빨간색 역시.
야. 안 되겠다, 해야겠다. 낚시해야겠다.
광어란 딱 느낌이 왔나요?
예. 이, 묵- 처음에 묵직하게 올라오면은 광어의 확률이 높은데 올라오다가 살살 털- 털더라고요, 살짝.
아, 광어예요?
어.
양태는 좀 심하게 턴 얘는 좀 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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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덜 털거든요.
아, 덜 털어요?
아, 뜰채 치더라고.
덜 터시더라고. 야, 한번 들어주세요.
야.
일진 강화입니다.
이야.
와.
어?
여친구와 여친구와
오, 여친구와 여기 자막 이렇게 썼지.
오.
여친구와
친구와.
아, 여친구와.
여친구와.
광어회 좋아하는 여성, 여성분들 거의 광어회 좋아하시죠?
어이.
생기겠다, 이거 생기겠어. 잠 몇 자 될 것 같아요?
4자, 5자, 5자.
오, 아, 오 되겠다, 오 되겠다. 와, 이 크기 보시면은, 와, 오자 되겠다.
크다.
대광어가 보통 한 몇부터 대광어라고 하죠?
80은 돼야.
8부터, 8부터.
야.
이야, 어휴, 킵.
나이스.
어휴, 어휴, 좋다.
안녕! 잘 가요! 여러분, 저 지금 멀미가 너무 많이 나서 지금 잠깐 여기 육지 좀 육지 좀 밟고 있습니다. 아, 미치겠네요, 오늘. 어제 술을 너무 많이 먹어서 그런지. 아, 여러분, 저는 여기서 워킹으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캐스팅.
어, 멀미가 오늘 너무 심해가지고. 와, 너무 힘들었습니다, 진짜. 근데 이렇게 잠깐 내려주셔가지고, 아, 진짜. 배멀미는 진짜 너무 힘듭니다. 여러분, 지금 입질이 와가지고, 아, 후킹을 했는데 잘 오다가 털렸어요. 아, 진짜 아깝다. 이 워킹에서도 잡히긴 잡히는데 조금 확률이 낮은 것 뿐입니다. 멀미 때문에 아, 이거 아주 촌에서 바다에 와가지고 아주 고생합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저는 데리러 와- 오셔가지고 다시 바다로 가보겠습니다. 진짜로? 어, 방님 광어, 광어.
광어 같은데요?
오줌, 오줌.
파닥거리지 않아요.
오, 그물.
아, 눈물인가? 너무 안 파닥거리는데?
아니, 아니야. 광어?
아, 빠졌다.
빠졌어!
아,
아, 아, 광어.
아, 광어인데, 아, 광어인데.
아, 아, 아깝다.
아, 빠지면 광어지, 빠지면 광어지. 아, 아, 너 크로커다일이네.
오, 이거 뭐야? 아, 크로, 크로커다일. 왔어요, 왔어. 선장님 잡았어요, 선장님.
뭐예요? 어야, 어우.
크로커다일.
그래도 뜯어.
크로커다일.
광어 잡아보자. 어, 걸었어. 걸었어, 걸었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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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어, 아, 근데 광어는 아닌 것 같은데?
크로커다일 같아.
<laughs> 그러니까, 어, 빠졌어. 어,
걸었어요?
강화입니다.
걸었어요?
걸었는데 빠졌어요.
받았어요?
예.
이, 미역?
왜, 왜다 강화인데, 아.
아니요, 저희 둘 다 미역이랑 그런 거 아니에요?
미- 아, 밑에서 해녀분이 막 이렇게 당겨주시는 거 아니야?
근데 뭐 눌렸어요?
네, 바바박 했어요.
마감했어요?
근데 광어는 아닌 것 같아.
바바바바가 크로커다일이죠?
그런 것 같아요. 아, 여기 앞에가 좀 이상하죠, 그죠? 뭐 걸린 것 같아. 어, 빠졌다, 빠졌다. 어, 괜찮습니다. 아, 제가 지금 양태를 잡았는데 빠졌어요, 빠졌어.
자연방생.
방생. 선생님 드디어 잡았습니다. 뭐야, 뭐야?
광어 같은데?
광어, 광어?
말씀이 없으신 거 보니
광양성?
과연.
광어죠?
오, 힘쓴다.
어, 아 양태다 양태다
힘쓰는 거 보니까 양태.
양태 양태 저 두 건 사이로 웃고 계세요 지금
<laughs>
양태 아유
오, 양태, 양태. 어, 사장님 좋네. 어, 사장님 잡았습니다. 사장님 잡았어.
아이 다른 거 다 가져가는 혼자 잡으시네
야, 야, 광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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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어 나와라.
오랜만에 오랜만에 광어 갔다는데 제발 광어 이거 광어면 철수합니까?
집으로 바로 go go.
여기 제발 가자.
Go go 너무 같아요 지금 6시간째 타고 있어가지고 제발 광어 아, 양태
과연, 과연, 과연. 오, 오, 성대.
성대.
성대다. 아, 크다 근데 성대가.
와, 와, 빛깔 봐라.
아유. 아 이쁘다. 어.
어! 안돼, 안돼, 챙겨주세요.
네, 여러분 이렇게 지금 낚시를 끝났는데요. 아, 새벽부터 진짜 열심히 했습니다. 아, 그러면 지금 아, 밥 먹으러 갈게요. 아, 죽겠다. 멀미, 멀미. 네, 여러분 오늘 잡은 건데요. 지금 농어 한 마리, 그다음에 양태 엄청 많고요. 성대도 있고 광어도 있습니다. 아, 뭘 가져가야 될지 지금 되게 고민인데 저는 지금 이 광어 한 마리 가져가서 한번 좀 신선하게 집에 도착을 하면 회를 먹어보고 아니면은 뭐 이걸로 찜 같은 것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그러면 집으로 가시죠. 광어야, 엄마한테 가자. 아, 헌터퐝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오늘 회 엄청 오래 탔네.
고맙습니다. 어. 집에 가고 싶네요.
<laughs> 빨리 빨리 가고 싶어요.
어딜 가?
아, 사장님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아, 아 다음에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사장님 고생하셨습니다. 아, 딱 이렇게 반도낚시가 딱 있네요. 여러분 여기 울진 오시면 반도낚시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울진에서 반도낚시 사장님 아드님 배를 타가지고 낚시를 해가지고 그 많은 고기들 중에 제가 광어를 집으로 가져왔습니다. 아, 오늘은 제가 매운탕에다가 그냥 광어만 넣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맛있을지. 광어도 좋은 고기니까 맛있겠죠? 그래도 이렇게 어머니가 이 광어 매운탕을 해주실 거예요. 그러면 광어 매운탕 하러 가시죠. 네 여러분 지금 택배가 왔는데 구독자분께서 와 선크림을 한 박스를 보내주셨습니다. 와, 와 이거 몇 개야 이게? 엄마 너무 많은데 이거?
아, 우리 아들 고기 점대 많이 바르라고.
아 지금 엄청 깜댕인데 이거 바르면 하얘지나? 아 더 이상 깜댕이가 안 되겠구나. <laughs> 구독자님 정말 감사합니다. 아 저 이거 보내주시면 저 정말 잘 써요. 선크림 잘 바르고 고기 잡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광어를 좀 토막을 냈습니다. 이걸로 엄마 이걸로 민물 매운탕 그 하는 것처럼 해서 먹으면 맛있을까?
응? 맛있지.
어 그래요? 그, 그쵸 이게 살이 아주 도톰해요.
어, 맛있게 생겼다. 응. 어, 어이구, 큰 거 잡았네?
어 그러니까 내가 잡은 건 아니야. <laughs> 이거 저기 반도낚시 사장님 아드님이 잡으셨어.
어, 그랬어?
어 울진 가시면 반도낚시 많이 찾아주세요. 진짜로 민물 매운탕처럼 한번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민물 새우 들어가고요. 어, 한번 더 넣을게요. 오. 민물 새우가 조금 익으면 바로 어머니의 양념장. 어, 엄마 바다고기도 이거 들어가면 맛있겠지, 그지?
응. 그렇지.
이건 만능이잖아.
만능 양념 엄마표.
그쵸? 아 맛있겠다. 벌써 이것만 먹어도 맛있잖아, 그죠? 이건 아니지?
응, 맛, 맛있지.
아 이거 그러면 저거네. 민물 새우탕.
이제 끓으면 고기 넣으면 되지.
아 그러면 이제 강, 광어 넣는 거죠, 광어.
광어.
엄마 바다고기 좋아하잖아요.
어.
광어 들어갑니다.
우와, 무지 크다.
오, 이야, 엄마 양태 알아?
우와.
양태?
있는데?
생선.
양태는 못 먹어봐서.
바다고기. 양태고기 먹어봐? 먹어보고 싶어?
응.
알았어, 내가 잡아올게. 내가 양태 귀신이야.
양태?
어, 나 양태 잘 잡아.
양태가 어떻게 생긴지도 못 봤어.
양태 악어같이 생겼어.
악어?
어.
와봐.
알았어, 다음에. 저 근데 울진 저기 반도낚시 사장님 아드님 배 타고 가야 잡을 수 있어.
응. 음.
그러니까 반도낚시 많이 사랑해달라고 해줘 빨리.
반도 낚시 발음이 잘 안 된다 나는. 반도. 한반도. <laughs> 반도 낚시.
뭐 한반도
한반도.
한반도가 왜 나와?
한반도가 편하다. 반도보다.
반도낚시. 알았어, 다음에 다음에 잡아올게.
한, 한 번. 어.
울진 가서.
아, 알았어.
엄마 바다고기 중에서 뭐가 제일 맛있는데?
어, 광어가 제일 맛있지.
뭐가 제일 맛있다고요?
광어.
광어?
어.
어, 그럼 광어 딱 가져왔네.
어, 어, 제일 좋아.
이거 근데 내가 잡은 거 아니야?
이거 근데 회 먹어도 맛있는 거 아니야?
아, 근데 거리가 멀잖아요. 울진이랑 포천이랑 엄마 이거 어떻게 회를 가져와요?
어, 어, 그런 거야?
에, 회 먹고 싶었어?
예, 맛있지?
어, 다음에 회, 회 내가 떠올게.
응, 살려와, 이제.
살려오라고?
응.
어려, 어려운, 어려운 부탁을 하시네.
응.
<laughs> 다음에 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응, 빨리 갖고 와.
예.
응.
어, 맛있겠는데 어때요? 시원해?
응.
차가워?
맛있어.
어, 광어 넣으니까 뭔가 더 진해지는 느낌이야. 아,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뭐 넣어야 되죠, 어머니?
미나리,
어, 미나리 들어갑니다. 어우, 됐어요, 됐어요. 딱 좋아. 미나리 넣었고요.
아, 파채,
파, 그다음에 좀 칼칼하게 해줄 고추.
고추.
와, 완성이 됐습니다. 아, 뭐라고요?
먹어 먹어 해야지.
먹엉먹엉 하라고요? 여러분 그러면 이 광어 매운탕을 먹엉먹엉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광어를 민물 매운탕식으로 한번 끓여봤습니다. 아 엄마 어때요?
응, 먹어봐야 맛을 알지.
아, 제가 떠드릴게요.
응.
와 엄청 오랜만에 촬영하네 그죠?
너무 크다. 어. 그런 거, 그런 거 왜 얘기해?
맨날 집에 <laughs> 아니 맨날
아니, 왜 뭐, 내가 맨날 장사하지 무슨 어디 간다고 그래.
같이 찍으려면 없고 그래가지고 그러지.
아이, 참. 나도 비싸, 이제.
<laughs> 출연료를 아 출연료 이제 고기가 안 되고 이제 다른 걸 드려야 되네 이제 이제 고기로 고기로 안 되겠네 이제 좀 점점 눈이 높아지셨네 이제 고기 이제 고기 플러스 알파구만 이제
줘야 돼. 이렇게 줘야지. 아니, 값이 올라가지. 맞아.
여러분 그러면 이거 먹을 때 동안 라면 하나 넣어가지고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응.
아, 그 구독자분이 먹엉먹엉 크게 하지 말고 좀 작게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먹엉먹엉 뭐가 아 맞아 아 안 익었잖아요.
응. 찍어 먹기로 하지 않았었어? <laughs> 잊어버렸네. 올려놔.
다시 넣어. 아 내가 그럴 줄 알았어. 내가 좀 이따가 먹자니까.
난,
아이 엄마.
나는 익었는데 내 거는. 근데 다 익었는데.
아 매운탕 달인님께서 이걸 몰라요?
워낙 커서 그래.
그래?
살이 두툼해.
안 되겠다 엄마. 라면을 먼저 먹어야겠다. 네, 여러분 이제 드디어 익었습니다. 엄마 확실해요?
어, 익었어.
뭐 다 떨어졌는데 살이?
아, 익, 익으니까 떨어지네.
아 그래?
그래.
살이 워낙 커서 그런가 봐. 됐어 됐어 엄마.
어, 그래, 그래.
음.
맛있어?
오.
끝내줘?
오. 어때요? 음.
응.
와, 광어도 양식이 되나?
되, 되나, 된다 그러던데?
이건 자연산이야.
그러니까 자연산이니까 진짜 조금 맛있다, 야.
음, 너무 맛있는데?
음. 고기가 맛있는 거야? 엄마 손맛이 맛있는 거야?
양념이 잘 배서 맛있네.
응. 그렇지.
아, 진하다.
음.
아, 이 바다고기도 매운 민물 매운탕처럼 먹으니까 맛있네.
음. 음.
네, 여러분 이렇게 바다 낚시를 하고 저희 식당으로 가져와서 이제 광어 매운탕을 먹어봤습니다. 아, 정말 맛있게 먹었는데요. 이제 촬영을 끝내고 더 먹어볼 건데요. 우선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재밌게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